1일 1사적, 이응준 도안, 박영효 수정, 고종 공포, 조선과 대한의 태극기들. 1919년 3월과 1945년 8월 우리나라 전역은 독립만세 함성과 함께 태극기 물결로 가득하였습니다. 태극기는 조선말 개항기 외국과의 수교를 위해 처음 제작되었습니다. 이 태극기를 역사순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1882년 5월 조미수호 통상조약 조인식에서 역관 이응준이 최초로 사용한 일명 이응준 태극기. 1882년 9월 3차 일본 수신사 때 박영효가 수정하여 사용한 일명 박영효 태극기. 1884년 당시 주한미국 공사관에서 일했던 피에르 주이가 수집했다고 전하는 주이 태극기. 이 주이 태극기는 현재 미국 스미스소니안 국립자연사 박물관에 소장 중으로 국외에서 가장 오래된 실물 태극기입니다. 그렇다면 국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태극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1886년부터 1890년까지 고종의 외교 고문으로 활동한 미국인 오웬 니커슨 데니가 소장했던 데니 태극기입니다. 다음은 대한제국 시기 태극기들입니다. 대한제국 말 의병장으로 활동한 고광순이 사용한 불원복 태극기, 1908년 동덕여자의숙 개교와 함께 교정에 게양되었던 태극기, 1908년 강릉 동진학교 설립 기념사진에 등장하는 선교장 소장 태극기. 다음은 1919년 3.1운동 당시 태극기들입니다. 일장기 위에 태극 문양 등을 덧그린 진관사 태극기, 1919년 4월 남상락 선생과 그의 부인 구홍원 여사가 손바느질로 만든 자수 태극기, 1919년 당시 태극기를 찍어낸 태극기 목판. 다음은 1940년대 태극기들입니다. 1930, 40년대 미국에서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삼각 형태에 대한 독립만세 태극기, 오늘날 국회에 해당하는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에서 사용한 임시의정원 태극기, 한국 광복군들의 독립을 향한 열망이 담긴 한국 광복군 서명문 태극기. 2025년 광복 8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 자주독립의 역사와 함께해온 태극기의 의미를 되새겨 봅시다. 1일 1사적, 오늘도 사적하세요. 다음 역사적 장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